어, 좋으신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새벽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팔 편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이 시편 삼십팔 편의 기자는 어, 그와 동일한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 또한 삼중고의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먼저 그가 겪고 있는 첫 번째 고통이 오늘 본문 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통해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시편의 기자가 지닌 첫 번째 고통은 육체적인 고통이었습니다. 어, 그는 살과 뼈가 성한 곳이 하나도 없고 상처가 곪아 터져 악취가 나는 아주 심한 중병에 걸린 상태였습니다. 어, 기력은 다 빠진 상태이며 눈조차 빛을 잃어가는, 어쩌면 생명의 기운이 거의 끝나가는 느낌이 들 정도로 거의 죽음 직전에 이른 듯한 상황이었습니다. 아울러 그에게는 또 다른 고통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그러니까 죽을 것 같은 육체의 통증도 그것만으로도 버거운데 그를 절망하게 하는 또 다른 고통의 상황은 병으로 인해서 자신을 멀리하는 가족과 친구, 친지들과의 분리에서 오는 정신적인 고통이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의지가 되어주고 힘이 되어야 할 그들이 오히려 자신을 이방인처럼 취급하며 멀리하는 상황 속에서 오늘 시편의 기자는 어쩌면 더 큰 아픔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잔존하는 또 다른 고통이 있었습니다. 이전까지의 고통이 자신의 육체와 그리고 자신과 관련된 사람들로부터 파생되는 내부적으로 오는 그런 고통이었다면 지금 이 경우는 조금 달랐습니다. 본문 십이 절과 십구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또 십구 절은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그것은 바로 대적들로부터 오는 외부로부터의 고통이었습니다. 육체의 질병으로 인한 고통도 견뎌내기가 힘든데 그로 인해서 가족과 및 지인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는 정신적인 고통도 참아내는 것이 버거운데 자신을 해치려 하는 무리들이 점점 많아지고 불어나는 그런 상황까지 맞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오늘 시편의 기자는 내우외환, 설상가상, 첩첩산중, 삼중고를 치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시편 기자가 겪고 있는 고통의 문제들은 단지 그 시대에 그에게만 일어나는 상황은 아닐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아니 일어나고 있는 동일한 상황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시편 삼십팔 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신앙의 교훈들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시편 삼십팔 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기념하는 시, 곧 다윗에 의해서 기록된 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시가 시편 육 편과 또 삼십이 편, 오십일 편과 더불어서 다윗의 밧세바 간음 사건과 관련된 참회 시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실로부터 우리는 오늘 시편 기자가 겪고 있는 육체의 고통은 곧 그의 죄로 인한 결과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에서 육십 절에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온갖 질병을 달라붙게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과 정의를 무시한 채 순간적인 몸의 쾌락을 쫓은 결과 다윗은 심한 질병을 앓게 됩니다. 수반되는 육체의 고통은 곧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병이 다 죄로 인한 결과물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 그 대표적인 예가 있다면 바로 욥의 경우 아니겠습니까? 욥은 하나님께서도 인정하는 당대의 의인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참기 어려운 육체의 질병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징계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지경을 넓혀주시려는 신앙의 연단의 과정이었습니다. 이전 하나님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던 욥이 눈으로 직접 하나님을 뵙게 되었다는 고통 가운데 고백이 바로 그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 과정을 통해 지식적인 앎에 머물러 있던 욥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대한 믿음의 시선을 잃지 않는 신앙인으로 성숙해 갑니다. 하나님께 대한 그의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고 확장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린 질병으로 인한 고통에 직면하게 될 때 먼저는 오늘 시편의 기자인 다윗처럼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성찰의 기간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만약 그런 연유가 아니라면 그 상황은 우리로 하여금 보다 성숙한 신앙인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일종의 신앙의 성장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다윗의 경우를 통해서 얻게 되는 신앙의 교훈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다윗의 예를 통해 알 수 있는 두 번째 신앙의 교훈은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장인 사울로부터 죽음의 직전까지 내몰리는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자신의 부모님은 물론이거니와 형제들 아울러 당시 사회로부터 외면당했던 부류들까지 챙기며 끝까지 동고동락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찾아온 뜻밖의 상황 앞에 그의 가족들은 물론이거니와 그의 지인들은 모두 등을 돌리며 한 걸음 한 걸음 그로부터 멀어져만 갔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에게 징계 회초리를 드셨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그를 외면하시거나 버리시지는 않으셨습니다. 훗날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 있었지만 다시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다윗이 왕의 자리를 이어간 사실이 바로 그에 대한 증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의 가족, 친지, 친구들은 달랐습니다. 다윗에게 절망적인 상황이 찾아오자 그에게 등을 돌리며 그를 멀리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도 가족이 있고 친구가 있고 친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지 우리의 생을 지탱해 줄 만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또한 우리와 마찬가지로 연약한 인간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듯한 순간 그 상황은 바로 우리를 끝까지 돌보시며 안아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심을 절감하게 되는 현장입니다. 그것이 오늘 다윗의 예를 통해 우리가 얻게 되는 신앙의 교훈인 줄 믿습니다. 오늘 다윗을 통해 깨닫게 되는 마지막 신앙적인 교훈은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사람들을 향한 바른 대응과 관련된 것입니다. 육체적인 고통과 정신적인 고통들과 같은 내부로부터 오는 고통으로 인해서 신음하던 다윗은 이제 자신을 해치려는 외부의 적들, 곧 외부로부터의 고통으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대응은 그들에게 정면으로 대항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십삼 절의 고백처럼 그가 택한 최선의 방책은 바로 침묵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듣지 않은 사람들처럼, 말하지 못하는 사람처럼 침묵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다윗은 하나님께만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는 모든 상황과 처지와 형편을 토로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가 겪고 있는 모든 고통의 뿌리를 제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이여 하며 주님만을 애타게 찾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 또한 많은 고통의 상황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들은 우리로 하여금 삶을 되돌아보게 하는 성찰의 거울이요, 또 하나님만이 의지할 분이심을 다시금 깨닫게 하는 신앙 강화의 현장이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을 대면하게 되는 영적인 시은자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며 고통 가운데서도 결코 낙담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주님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시며 주님과의 깊은 교제의 자리로 더욱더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동덕의 모든 교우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의 삶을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고통들이 있습니다. 저의 죄로 인한 결과물일 수도 있고 신앙 연단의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가족과 친구들, 친지들이 저희를 멀리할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 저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또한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 다 괜찮습니다. 저의 삶을 성찰하며 영혼이 정화될 수만 있다면, 주님께 대한 신뢰가 회복될 수만 있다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만 있다면 말입니다. 이 시간 오늘 하루가 주님 안에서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됨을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오늘이 바로 구원의 주님을 만나 뵙는 은혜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